자, 스포일러와 영상 제작 퍼센트가 떴는데 바로 알아보겠다. 일단 제작 퍼센트부터 말하자면 거의 완료되었고 animating은 끝났다고 한다. 근데 효과 작업이 남아서 조금은 더 걸릴 수도 있다. 그리고 이번 79편은 여태까지 나온 에피소드들 중에서 가장 큰 싸움이 될 수 있다고도 언급했는데 엄청난 전투신이 40초 이상 유지돼서 제작이 매우 힘들었다고 한다. 이제 스포일러에 대하여 알아볼 건데 한 번째로는 카메라 기지가 개박살난 모습인데 아마 돌격하던 카메라 함대는 전부 뒤져버린 것으로 추정된다. 그리고 위에 팔과 불타는 무언가가 보이는 모습인데 아마 파멸의 감시자일 것으로 추정되며 살아있는 카메라맨들을 주워서 확킬내기 위해서 손을 뻗는 장면일 수도 있다. 다음 장면은 카메라 기지 내부를 보여주는데 아무도 없는 것으로 봐선 카메라우먼이 희생하는 동안 전부 탈출을 성공한 것으로 추정된다. 그리고 건물 안이 개박살나 있는데 아스트로들이 포격으로 박살내기 시작한 시점이거나 파트 1에서 시간이 조금 흘렀을 수도 있다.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의자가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다. 마지막으로 카메라 입구가 폭발하는 연기로 둘러싸인 모습인데 꼬라지 봐서는 여기다가 파멸의 감시자가 캐논 날린 것으로 추정된다. 오늘 스포일러로 확인할 수 있는 건 파트 1에서 이어진다는 것과 파트 2 업로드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엄청난 전투신이 파트 2에서 나온다는 것이다. 누가 파트 2에서 나올지는 영상을 따로 만들어 보겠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다. 좋은 하루 보내라.